네, 클로봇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수익나는 채널 오름주식TV고요. 또 우리 구독자님 한 분이 또 <laughs> 이거 46,500원에 또 들어가셨어요. 그래가지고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고, 손절해야 되냐고 질문하시는데, 뭐 일단 뭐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이걸 꼭 손절해야 될 필요성은 저는 없다라고 좀 보거든요. 그 이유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 건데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 한 번만 부탁드리고요. 사실 이 클로봇이 많이 올라가긴 했죠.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이번 주에 28%, 저번 주에 29% 올라왔고요. 월봉으로 보시면은 이번 달에 63%, 저번 달에 이제 77% 올라왔어요. 그리고 연봉으로 보시면은 금년에만 426% 올라왔거든요. 제가 예전, 지금 이제 채널 좀 옮겼는데 예전 채널에서 제가 이거 클로봇을 언제 추천했냐면 이때 추천했어요. 여기 이날 6월 23일 날 추천했는데 그때는 이걸 거들떠도 안 봤어요. 예, 구독자님들 기억하실 거예요. 일부분들은. 이때는 거들떠도 안 보다가 이제 이 가격 오니까 들어간 거죠. 이때만 해도 2만 원이었는데 이때도 사람들 반응이 뭐였냐면 제가 이거 3만원, 4만원 간다라고 하니까 더 떨어진다, 많이 올라왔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셨어요. 왜냐면 25년도 초에 이제 가격이 이제 10,000원이니까 이미 10,000원 올라가서 많이 올라갔다라고 하신 분들이 있었는데, 사실 제가 그때도 한번 설명을 드렸지만 노란봉투법 때문에 이건 주가가 계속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고 설명을 드렸죠. 그리고 이제 최근에 주가가 더 올라간 이유는 이 소프트뱅크, 손정의 회장의 소프트뱅크가 로봇 관련주 전반에 그 인수를 한다라고 했죠. ABB 스위스 기업, 약 7조 6천억 규모를 인수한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이 CS ABB가 그 AI거든요. 컴퓨터 AI 소프트웨어 관련된 회사인데, 클로봇 같은 경우에도 클라우드 기반 멀티로봇 관리 시스템 크롬, 이거를 가지고 있으면서 반사 이익을 받으면서 그 기대감으로 같은 섹터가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이제 클로봇 같은 경우에는 사실 뭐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지금 많이 올라간 건 사실이에요. 많이 올라간 건 사실이지만 제가 여러 번 설명을 드리지만 고점이라는 거는 우리가 예단을 할 수가 없어요. 마찬가지로 저점이라는 것도 우리가 예단을 할 수가 없어요. 어디까지 떨어질지 그리고 어디까지 올라갈지는 몰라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현재 상황에서 이것만 보고 계셔야 돼요. 추세. 추세라는 거는 뭐예요? 이렇게 상승 추세인가 아니면 하락 추세인가, 이게 이제 추세거든요. 그러면 여러분들 지금 제가 질문을 드릴게요. 상승 추세예요? 하락 추세예요? 상승 추세잖아요. 꺾였나요? 안 꺾였어요. 안 꺾였죠. 안 꺾였으면 이게 지금 46,900원인데 6만, 7만, 10만까지 안 올라간다라고 누가 자신 있게 얘기할 수 있어요? 없단 말이에요. 더 올라갈 수도 있어요. 물론 이 안에서 차익 실현 물량 나올 수 있죠.
어저께도 클로봇 어저께도 여기 이 몇 프로 올라왔어? 어제도 13% 올라갔을 때 고점이 다 떨어진다, 주의해라, 이 글이 도배가 됐었어요. 근데 어땠어요? 올라갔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중요한 거는 현재 자리에서 조정이 나올 수는 있다. 조정이 분명히 나올 수는 있죠. 근데 조정이 분명히 나올 수 있는 거지 떨어진다라고 확증하는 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여러 번 설명을 해요. 주식은 뭐라고 그랬어요? 네? 오름주식TV 여러분들은 항상 이거를 가지고 있어야 돼요. 주식은 예측이 아니고 뭐라고요? 대응이라고요. 예. 어떻게 대응하느냐가 중요한 거지 예측은 의미가 없어요. 떨어질 것 같은데 라고 해서 안 샀어. 근데 올라갔어. 그럼 뭐예요? 의미 없잖아요. 근데 떨어질 것 같지만 더 올라갈 수도 있다라고 해서 어저께 매수를 했으면 몇 프로 수익이에요. 그래도 10% 이상 수익이잖아요. 여러분들. 뭔 말인지 아시겠죠? 제가 어떤 기준으로 매매하는지 영상 보시고 2부에서 설명 이어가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주식에서 여러분들이 제일 어려운 게 뭐예요? 어디에서 사야 될지 그리고 언제 팔아야 될지 이 부분이 제일 어렵잖아요. 그러면 결국 사는 것과 파는 것의 구분은 뭐가 될까요? 결국 이러한 부분, 주가가 추세가 전환되는 부분을 우리는 저항이라고 해요. 그리고 반대로 주가가 다시 한번 이렇게 반등이 되는 부분을 뭐라고 하죠? 우리는 지지라고 합니다. 결국 지지에서 매수라는 걸 하고 저항이 나오는 부분에서 매도라는 걸 하죠. 자, 그러면 지지와 저항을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느냐, 이제 그게 포인트인데요. 여러분들이 아시는 것처럼 지지와 저항을 결정하는 것에는 세 가지 요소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여러분들이 제일 많이 알고 계시는 캔들이, 두 번째는 여기 보이는 이평선입니다. 세 번째는 여기 보이는 거래량입니다. 캔들과 이평선과 거래량이 합쳐서 완성되는 게 우리는 추세라고 하죠. 보시는 것처럼 제가 이제 이 추세를 밑줄을 그어놨는데요. 자, 이런 자리에서는 우리가 뭘 하면 되죠? 매수를 하면 됩니다. 그리고 이런 자리에서는 매도를 하면 되죠. 그러면 여러분들은 이런 생각을 하실 겁니다. 왜 여기에서 저항이 나올까? 그리고 왜 여기에선 지지를 받을까? 라는 게 이제 궁금해지실 텐데요. 자, 이런 것들은 우리가 흔히 말하는 이론 가격과 실제 가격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론 가격이라는 거는 우리가 알고 있는 펀더멘탈, 즉 애널리스트들이 보고하는 어떠한 이 종목의 EBITDA를 분석해서 만들어진 게 이론 가격이고요. 실제 가격이라는 거는 실질적으로 주가를 사는 사람과 파는 사람에 대해서 투자 심리 작용할 때 실제 가격이 형성됩니다. 이 이론 가격과 실제 가격 간의 가격 갭이 발생하겠죠. 이거를 우리는 뭐라고 하냐? 괴리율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저는 그 괴리율을 수식화해서 만든 어떠한 그러한 보조지표를 사용하고 있는데요.
자, 여기 보시면은 바닥에 이렇게 다이아몬드가 보이실 겁니다. 이러한 자리에서 매수를 하고 여기 보이시는 파란색 다이아몬드가 보이실 텐데 이 자리는 고점 신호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자리에서 매도 신호라는 거를 드리고 있죠. 그러면 실제 제가 이렇게 매수 신호와 매도 신호를 토대로 종목을 사고 판 종목이 있는데요. 자, 본 영상은 제가 5개월 전 날짜 보시면은 여기 삼성전자 4월 29일 날 핵심 포인트라고 해서 마이크로소프트 실적 발표 관련돼서 앞으로 주가가 올라갈 것이다 라고 설명을 드리는 영상이에요. 이때 주가는 55,900원이었고요. 잠시 한 10초 정도만 같이 영상 보시도록 하죠. 위치에 있습니다. 그러면 보시면 지금 고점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 가격에 형성이 되어 있고요. 저점 같은 경우에는 여기 보이시는 이 가격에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중간 지점은 한 이 지점이 되겠죠. 근데 제가 다른 종목과 다르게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다우지수나 아니면은 뭐 다우나 그 다음에 그 코스피 지수나 이런 다우나 뭐 내용을 요약해 드리자면 뭐냐면, 자, 주가는 여기가 고점, 여기 이 자리가 강력한 뭐가 되는 거예요? 저항대가 되는 거고요. 자, 지금 이 자리가 뭐냐? 지지대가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적어도 이 고점을 찍고 나서 주가가 하락하고 나서 다시 한번 상승이 나왔지만 고점을 뚫지 못하고 다시 한번 이 자리가 왔기 때문에 쌍바닥을 형성해주면서 주가가 다시 한번 7만원 이상으로 올라오게 된다라고 설명을 드리는 영상이죠. 영상 속에서는 55,000원이었지만 지금은 어때요? 94,200원까지 올라왔죠. 자, 여기까지 시청하신 고객분들, 투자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작은 선물을 하나 드릴까 하는데요. 제 채널을 구독하고 계신 분들도 계시지만 일부 많은 구독자님들께서는 010-3969-8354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셔서 실시간으로 매수와 매도 타점을 공유받고 계시는데요. 자, 지금 여기 보이시는 LS 일렉트릭처럼 지지를 받는 자리에서는 제가 매수합니다 라고 문자를 넣어드리고 있고요. 이렇게 저항을 받는 자리, 이러한 자리에서는 매도합니다 라고 문자를 보내드립니다. 그리고 다시 여기처럼 지지자리가 오면은 다시 한번 매수합니다 라고 문자를 보내드리고요. 다시 한번 여기 이렇게 저항을 받는 자리에서는 매도합니다 라고 문자를 보내드립니다. 그 많은 구독자님들이 저한테 이런 질문을 하세요. 저 다 물려있는데 어떡하죠? 그러면 내가 가진 종목들이 만약에 5종목이다. 그러면 5종목에 100만원씩 들어갔다라고 가정을 하면 10만원씩만 부분 손절하셔가지고 50만원 정도만 한번 따라가 보셔도 되겠죠. 아니면 단순하게 흐름만 지켜보셔도 됩니다.
그래서 돈 들어가는 거 아니고요. 네, 오름주식TV로 010-3969-8354로 구독이라고만 문자를 보내주시면 되고요. 그러면 알림 신청이 완료가 되면서 실시간으로 매수하고 매도 타점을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이 부분 참고하시고요. 여러분들이 하셔야 할 거는 그냥 문자 받아보시고 판단하시면 됩니다. 문자 받아보시고 이러한 저점 자리에서는 매수 신호 받아보시면 되는 거고요. 이러한 저항을 받는 자리에서는 매도 신호 받아보시면 됩니다. 꼭 사야 되나요? 라고 질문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꼭 사실 필요는 없고요. 흐름만 보셔도 되고 매수 매도 타점 받아보시면서 실시간으로 주식 실력을 향상시키면서 시드도 조금씩 늘려가실 분들은 여기 010-3969-8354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거는 현재 투자자 입체별 분석이에요, 여러분들. 근데 10월 10일 날 여기 보시면은 외국인이 136만 주가 들어갔어요. 잘 안 보이시죠? 136만 주가 들어갔어요. 그리고 기관은 개인이 판 물량을 기관이 전부 외인이 받아줬죠. 126만 주를 팔았단 말이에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개인은 여기 36,000원이 고점이라고 생각해서 다 털은 거예요. 근데 어떻게 됐어요? 지금 36,000원이 고점이라고 해서 여기서 다 턴 거예요. 여기서 상한가 갔을 때 그냥 여기서 다 판 거예요. 근데 어떻게 됐어요? 좀 더 올라갔잖아요. 그죠? 그리고 현재 거래원을 분석해 보면은, 자, 여기 보시면은 그 일자별로 순매수 추이가 이렇게 나오거든요. 근데 여기 보시면은 또 아까 보는 거랑 좀 다르죠. 클로봇이. 여기 보면 기관이 거의 다 팔았어요. 그리고 여기에서 보면은 여러분들이 이걸 구분하실 줄 알아야 되거든요. 여기에서 보면은 금융투자가 팔았잖아요. 그리고 사모하고 은행, 기타 금융이 팔았어요. 그죠? 그리고 기금은 매수가 계속 들어가고 있어요. 그리고 보험하고 투신도 들어가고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들 이걸 구분할 줄 아셔야 되거든요. 여기 보이시는 금융투자하고 투신하고 구분할 줄 아시나요? 금융투자는 여러분들 간접투자 상품, 펀드, 뭐 연금 이런 것들이고요. 투신은 그 증권사 고유자금이 투신이에요. 그리고 기금은 여러분들 뭐 국민연금이나 이런 것들이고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물량을 많이 소진하긴 했어요. 이 기타라는 거는 뭐냐면 가령 삼성전자에서 클로봇을 샀잖아요. 그럼 기타로 들어가요. 이해되셨어요? 기타 회사들이 투자한 자금이라고 보시면 돼요. 여기 보시는 것처럼 매수 상위는 키움증권이고 매도도 키움이에요. 즉 여기 키움에서 사고팔고가 반복되잖아요. 그러면 여기 키움 같은 경우에는 사실 기관이 아니에요. 이건 개인이에요. 그러니까 개인이 현재 사고팔고를 제일 많이 하고 있다. 여러분들이 여기에서 관심 가져야 되는 건 뭐냐면 미래에셋도 개인 투자자들이 되게 많은 거거든요. 예. 개인들 같은 경우는 지금 사고팔고가 빈번하게 일어나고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나마 지금 기관이라고 볼 수 있는 게 NH, 신한 정도가 기관이라고 좀 볼 수가 있어요. 여기까지는 한국증권까지는 기관이라고 볼 수 있고, 키움하고 미래에셋은 개인 투자자들이 지금 빈번하게 클로봇을 사고팔고를 반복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자리가 사실 뭐 여러분들이 말씀하시는 것처럼 고점일 수도 있어요. 고점일 수도 있고 분명히 조정이 나올 수 있죠. 분명히 조정이 나올 수 있는데, 그러면 현재 자리에서 여러분들이 아까도 일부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런 종목들 같은 경우는 내가 지금 들어간다라고 했을 때 뭘 결정해야 돼요? 손절가를 결정해요. 손절가. 왜냐면 아까 뭐 기관들이 많이 가지고 있다고 했는데 기관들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하고 평단이 달라요. 여기 보시면은 지금 외인 같은 경우는 평단이 얼마예요, 여러분들? 19,000원이에요. 그 다음에 개인이 17,000원, 그 기관이 23,000원이에요. 그죠? 매수가가. 그렇기 때문에 얘네들은 여기에서 10%, 20%가 떨어져도 상관이 없어요. 전부 다 2만원대이기 때문에. 근데 내가 지금 우리 고객님은, 구독자님은 46,500원이잖아요. 이 자리잖아요. 그러니까 사실 지금 손절할 타이밍은 아니에요. 손절가는 어디로 잡으시면 되냐면요. 경우의 수는 두 가지가 있어요. 여기까지 내려왔다 가는 수가 있고요. 지금 자리 지켜주고 나서 내일 다시 한번 반등할 가능성이 있어요. 그래서 지금이 끝이라고 볼 수는 없어요. 왜냐면 지금 자리에 8%까지 내려왔지만 오늘 장 마감에 30%까지 올라갈 수 있어요. 상한가까지 다시 감아 올릴 수가 있어요. 그거는 누구도 예측할 수 없어요. 누구 맘이에요? 메이저 맘이에요. 예. 그래서 주식이라는 항상 여러분들이 해야 되는 건 뭐예요? 실시간 대응이라는 걸 하셔야 돼요. 근데 실시간 대응하시기에 시간이 여유롭지 않죠. 그래서 제 구독자님들은 여기 보시면 010-3969-8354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셔서 실시간으로 매수 매도 타점을 공유받고 계십니다. 그래서 클로봇 같은 경우에도 제가 매수해야 될 자리, 매수해야 될 자리에서는 매수 신호를 드릴 거고요. 매도해야 될 자리에는 매도 신호를 드릴 거예요. 근데 제가 봤을 때는 클로봇이 지금 46,900원이지만 맥시멈 10만원까지도 좀 볼 수 있다라고 좀 보여지거든요. 물론 여기에서 단기 조정이 나올 수는 있죠. 단기 조정이 나온다라고 했을 때는 35,000원 근처까지도 내려올 수가 있어요. 그러면 제가 지금 매수할 수 있는 타이밍이 오늘 들어갈 수도 있어요. 오늘 42,000원이 깨지지 않는다라고 하면 오늘 들어갈 거고, 만약에 조정이 내일이나 한 일주일 정도 온다면 35,000원에 매수할 수도 있어요. 근데 이 자리에서 최대 10만원까지, 물론 그 안에서 이렇게 파동을 그리면서 올라가고 내려갈 텐데, 이 파동에서 매수를 해서 최대 10만원까지 매도까지 참여하실 분들은 010-3969-8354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 알림 신청 완료가 되면서 제가 매수하는 자리, 매도하는 자리 타점 공유해 드릴 테니까요. 이 부분 참고하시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차트 나의 사랑, 음원은 나의 힘, 상은 나의 별, 그리고 넌 나의 영감. 난 느긋한 남자.